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선생님 머리 잘랐어요. 좀 이상하죠? <laughs> 이번 시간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시했던 두 번째 과제 있죠. 우리 사물의 표정을 찾아라 라는 과제를 한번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러분들의 작품을 받아보면서 선생님이 또 느꼈던 총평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런 얘기를 선생님에게 좀 하기가 좀 되게 좀 민망하긴 하지만 이 수업 하기 정말 잘했다 <laughs> 라는 얘기를 좀 먼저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솔직히 좀 기대는 좀 요만큼 했긴 했었어요. 했었는데 그 기대만큼 여러분들이 너무나 되게 잘해줘서 선생님도 과제 확인할 때마다 보면서 너무 재밌고 와 하면서 박수치기도 하고 와 진짜 재밌다 하면서 웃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해줘서 진짜로 진짜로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오늘도 저번에 우리 명예의 전당 그 영상에서 확인했듯이 몇 가지 조금 인상적이었던 거, 우리가 다 보면 좋겠지만 또 이제 시간이라는 제약이 있으니까요. 좀 몇 가지 인상적이었던 우리 친구들 작품 어떻게 했는지 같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친구들 작품 보러 갑시다. 자, 우리 학생 작품 영상 리뷰하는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Hall of Fame, 사물의 표정을 찾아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의 친구들이 과연 어떻게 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 친구들 작품 중에서 그 결과물이 먼저 보는 이로 하여금 되게 미소를 만들게 한 작품들을 선생님이 좀 골라봤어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광의 첫 번째 작품의 주인공은 우리 동해, 2학년 3반의 동해가 한 건데요. <laughs> 윙크하고 있는 표정을 되게 잘 찾아냈죠. 보면은 이게 보니까 약간 동해가 사진을 찍고 이제 반대로 돌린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어떤 전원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밑에 입으로 되어 있는 그 구멍 부분은 어떤 USB 같이 그런 꽂는 것 같고, 눈으로 윙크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볼륨 up down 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요거를 우리 동해가 <laughs> 너무 재밌게 잘 찾아줬고요. 그 다음에 다른 친구 거 보면 함다! 우리 다은이 거. 다은이도 사진을 찍고 난 다음에 반대로 돌렸어요. 보니까 도시 있는 거 있고 감자튀김, 통닭 어떻게 하는 거 보니까 선생님 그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 이거 에어프라이 같아요. 그치? 맞나 모르겠네. 에어프라이기나 어쨌든 그런 가전제품 같고 <laughs> 눈이 이렇게 딱 있고 밑에 이제 그 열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인지 모르겠는데 그 큰 부분이 이제 스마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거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어쨌든 다은이 잘 찾아냈어요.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다은이 거랑 비슷한 작품을 또 한 친구가 있어. 백가. 우리 가은이 3학년, 아, 2학년 3반의 백가은 학생. 그러니까 다은이 같은 경우는 맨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는 각도로 사진을 이렇게 이제 찍었잖아요. 근데 우리 가은이 같은 경우는 어때? 보면은 약간 측면에서 찍었지. 측면에서 찍었다 보니까 그 밥솥? 밥솥 맞죠? 밥솥 맞는 것 같아요. 밥솥에 이제 검은색 디자인된 그 라벨 부분이 이제 큰 입술 같이 이렇게 쓱 이렇게 웃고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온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각도가 위에서 찍느냐, 좀 측면에서 찍느냐, 또 정면에서 찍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고 선생님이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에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앵글 각도에 따른 변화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우리 이제 아까 봤던 함다은 학생이랑 백가은 학생 작품에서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넘어가면은 우리 지연이도 그쵸. 지연이 같은 경우는 눈에서 수평으로 보이는 이게 뭐라고 하지? 우리 작년 스마트 포토반 친구들은 기억하면 좋을 텐데 무슨 레벨이라고 있는데 이응 이응 레벨, 아이 레벨, 그치? 완전 수평선에서 찍은 그런 그 각도를 아이 레벨이라고 되어 있죠. 지연이 같은 경우가 그렇게 했죠. 지연이도 이제 그 반대로 돌렸네요. 그 종에 이제 그 따라라랑 울리는 그 부분이랑 그 부분 연결시켜주는 거가 약간 이번에는 약간 애가 약간 날카롭게 잉 하면서 이게 잉 하면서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싸납게 웃고 있는 그런 표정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이런 표정 같기도 하고. 좋았습니다. 2학년 2반의 김지연 작가 작품이었고요. 넘어가서 우리 승희 거야. 2학년 7반의 승희. 승희는 이거 보면은 <laughs> 그 캐릭터 그 닮지 않았니? 그 라바 닮았죠, 라바. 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쵸? 승희 되게 귀여운 거 쓰네요. 승희 귀여운 거, 그 연필깎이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얘가 놀라가지고 깜놀, 오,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표정, 상훈의 표정을 잘 찾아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호연이도 같은 그 연필깎이인데, 호연이가, 그 승희 같은 경우는 연필깎이 전면이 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나왔다고 보면, 호연이는 이제 약간 요 머리통 부분, 위 부분만 잘라서 이렇게 했는데, 느낌도 완전 다르죠. 그쵸? 그러니까 트리밍, 자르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 승희 거랑 호연이 거 작품을 이제 비교해서 보면은 그런 차이가 나타난다라는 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연이가 쓰는 거는 우리가 미술실에도 있는 좀 되게 많이 쓰는 그 연필깎이죠. 그쵸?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잘 포착을 해서 잘 찍어서 제출하셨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번에는 그 일상에 우리가 참 자주 봤던 걸 수 있는데 그거를 너무나 관찰을 잘 포착을 해서 가져온 친구들의 작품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우리 준혁이랑 또 승희 거 나왔다. 승희 2연패네. 좋았어요. 잘했어요. 그래서 2학년 5번 신준혁 학생은 이제 옷장인 것 같아요. 되게 클래식하고 모던한 거가 집안에 있나 봐요. 그죠? 약간 어디야, 이제 막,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가면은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약간 되게 클래식한 거. 그런 장에 있는 건데요. 손잡이가 이제 밑에 부분이 이제 좀 이렇게 늘어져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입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승희 같은 경우는 이거 진짜 본인 집안인가? 되게 감각적으로 이제 화분 같은 것도 이렇게 잘 걸어놨네요. 이제 두 개의 스탠딩이랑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에 있는 또 다른 조명, 그 다음에 밑에 걸어놓은 화분이 눈, 코, 입으로 딱 보이죠? 이거 잘 본 것 같고요. 넘어가서 볼까? 이렇게 이제 민주, 하은이, 태우 작품이 있네. 그러니까 하은이랑 태우 작품 같이 콘센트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이 한 친구가 있는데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서 일단은 개 중에 좀 잘 찍고 그 다음에 빨리 제출한 친구인 하은이 거랑 태우 거를 이제 갖고 와봤고요. 민주 같은 경우는 이거 모르겠니 얘들아? 잘 모르겠지? 선생님은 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 도자기야. 도자기 아랫부분인 거거든요. 이거 청자야. 심지어 청자. 집에 청자가 있네요. 와, 훌륭하다. 그 청자 부분의 각도를 이제 잘 맞춰가지고 꼭 코끼리 같지 않아요? 그렇지 않나? 선생님 눈에만 보이나? 양 옆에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이 눈 같고 이제 이렇게 도자기 이제 딱 세워놓는 그런 받침대 부분이 이제 큰 코 모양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민주가 너무나 그 코끼리 모양 나올 수 있게 그 느낌 잘 전달될 수 있게 잘 포착을 하고 잘 잘라가지고 제출을 하신 것 같아서 이렇게 선생님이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박수민, 김은호 작품인데, 야, 수민이는 조금 그 박수 받을 만해. 좋아. 그래서 박수민인가? 헐, 미안. <laughs> 박수민이는 그 벽에 선생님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것 같아. 그 못질하고 난 다음에 못 약간 빠진 부분 그런 거 있죠. 그 구멍이 아, 진짜 잘 찾았어. 잘 찾아가지고 그 표정이 약간 되게 띄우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표정. 그쵸? 그러니까 되게 수민이가 뭐 계속 잘 돌아보고 그 관찰을 하고 잘 포착을 했다라는 게 너무나 잘 전달이 돼서 칭찬해주고 싶고, 우리 은우도 마찬가지. 이거 뭐니 얘들아? 이거 칙칙 찍는 거, 그렇지. 스탬플러, 호치키스라고 하는 거 있죠. 그 부분에 끝 가장 부분 보면은 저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꼭 사람의 이제 약간 이렇게 입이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고 눈은 땡그랗게 뜨고 있는 그런 사물의 표정을 잘 찾은 것 같아요. 은우, 우리 수민이 너무 잘했고요.
그 다음에 체린이. 체린이 거는, 얘도 각도를 너무 효과적으로 잘 찍은 것 같아요. 위에서 아래로 해서, 일단 인간 같지는 않고, 선생님이 봤을 때는 어떤 동물이나 곤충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나. 분무기의 요 손잡이 부분이, 왜 물고기 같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 뭔가 이렇게 축 처지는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않니? 아니면 동물 중에서도 이렇게 페리컨 같이 이렇게 좀 처진 부분이 있는데 그 느낌이 너무 나와서 너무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체린이 또 아마 그거를 의도해서 찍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너무 재미있고 포착을 잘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심지어 이제 물이 주는 또 이제 그런 신비한 그 투명한 느낌이 주는 그런 되게 신비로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또 이제 위에 쪽에는 플라스틱으로 조금은 둔탁해 보이지만 아래쪽으로는 투명해 보여서 신비로운 분위기가 대조적으로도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잘했고요. 그 다음에 정우. 정우. 너무 <laughs> 재밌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그 청소기 맞지? 청소기 부분이 이게 와, 이게 돌아가는 부분인데, 이거를 이제 뒤집어 놓고 위에서 찍으니까 어때? 되게 뭔가 재미있는 사물의 표정이 잘 담겨 있는 것 같죠? 너무너무 좋았고, 심지어 바닥에다가 이제 배경을 바닥에다가 하니까 그 작품 효과도 잘 나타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주제가 되는 그 사물을 여러분들이 배경을 어디에다 놓고 찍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어. 근데 정우 같은 경우는 이거 정우가 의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주제가 되는 청소기 그 색깔이 검은색이잖아요. 어두운 거. 근데 배경은 밝은 색이야. 그러다 보니까 더 잘 두드러 보일 수가 있는 거지. 그렇죠? 대조가 잘 나타내고 또 강조도 잘 나타낼 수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이 정우가 한 작품 보는 것처럼 좀 잘 따라해봤으면 좋겠어. 이런 부분은. 그러니까 주제를 내가 나타내고 싶어 하는 게 만약에 선생님 목같이 노란색이라고 하면은 뒤에 배경에 만약에 그 오렌지색이나 또 황토색이라 생각해봐. 그 선생님이 완전 거기에 묻히겠지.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이 옷 선생님이 잘 나타나게 하려고 하면은 뭐라고? 그치. 이거와 완전 반대되는 색이 보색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랑 또 아마 수업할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생각으로 아마 1학기 말이나 아니면 2학기 때 선생님이 이제 색과 관련된 수업을 좀 준비는 해놨거든요. 그때 아마 선생님이 또 얘기해 줄 것 같은데, 완전 반대되는 색을 보색이라고 하는데, 노란색과 관련돼서 완전히 반대되는 색은 남색이야. 네이비색. 그러니까 그 배경 앞에 선생님이 또 완전 쓰면은 완전 잘 나타낼 수 있겠지. 그치? 뭐라고? 선생님이 말이 약간 꼬이는 것 같다고? 그치, 꼬이는 거 맞아. 미안해. 선생님이 조금 개인적으로 약간 조금 좀 피곤한 일이 좀 있기도 했었고요. 여러분들 때문에 피곤한 일이 아니라 좀 피곤한 일이 있기도 하고, 지금 시간이 여러분들 찍는 시간이 점심시간에 좀 가까워지고 있어. 선생님이 배고프면은 말이 좀 많이 꼬여요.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넘어가서 이다. 아, 우리 다현이 또 저번 주에도 선정됐었는데 이다 이관왕이요, 이관왕. 다현이 너무 이거 진짜 있나봐. 그 좌식 의자죠. 얘네 좌식 의자들이 애들이 이렇게 놀라고 있어. <laughs> 너무 잘했죠. 그러니까 세트로 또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밌어. 근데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갖고 왔을 때는 그 이제 등받이 부분만 갖고 왔었는데 그 아랫부분, 방석 부분이 안 있는 부분 있죠. 거기 애들도 지금 보니까 좀 표정이 보이네요. 걔네들은 <laughs> 좀 불쌍해 보여. 그러니까 지금 딱 그러네. 그러니까 등짝이 오니까 등 쪽 있는 부분 이렇게 놀라는 부분 같고 아래 있는 부분은 그 엉덩이 그 얘네들이 이제 누르는 부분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눌린다 하는 그런 표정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나만 웃긴가 봐. <laughs> 뭐 요런 부분은 어쨌든 다현이 나이스. 그러니까 어쨌든 믿고 보는 이다현입니다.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박민서, 민서 조금 늦게 제출했었는데, 아, 이거 좋았어요. 이거 무슨 SF에 나오는 캐릭터 같기도 하고, 그때 무슨 전사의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컴퓨터 맞죠? 컴퓨터 맞는 것 같아. 이제 전원 켜고 나면은 컴퓨터 안에 이제 조명 켜지잖아요. 그 부분을 포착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게임 캐릭터 같이 뭔가 나이스하게 아주 좋았어요, 민서. 그 다음에 이서영. 서영이도 조금 늦게 제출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 스탬플러에 이제 박히는 부분 있죠. 얘가 이제 아주 평안하고 온화한 <laughs> 자세로 이렇게 찍히는 뭐 그런 느낌을 얘가 잘 포착을 해준 것 같고요. 스탬플러를 또 요렇게, 아예 스탬플러 아니구나. 이제 도윤이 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2학년 6반의 도윤이. 도윤이도 그 손잡이 부분인 것 같네요. 그쵸? 옷장이 아마 손잡이 부분인 것 같은데, 캐릭터 같아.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 같아서 하고, 아, 맞다. 나 선생님 약간 자랑할 거 있는데, 지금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 보여주는 거 있잖아. 선생님이 오리엔테이션 때 약속한 거 있었죠. 나는 너네들의 작품을 너무나 진짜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걸 인쇄해서 어떻게 한다? 그렇지, 전시한다고 했잖아. 여러분들 아마 오게 되면은, 우리 학교로 등교 계약하게 되면은 선생님이 여러분들 작품을 다 전시해 놓은 걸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다 뽑아서 코팅도 다 해놨고 다 일일이 하나씩 예쁘게 제가 전시를 해놨어요. 정보관 올라오는 아마 그 계단 쪽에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했고요. 그 다음에 연출 부분, 이번에는 약간의 여러분들의 그 조작, 인위적인 그런 부분을 거쳐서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볼 거는 수인이 거. 수인이 거. 근데 수인이는 솔직히 이거 <laughs> 하려고 약간 시리얼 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적나라하나? 이거 보면서 어떻게 잘하냐, 딱 걸렸다 이러는 거 아니야? 어쨌든 수인이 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죠? 근데 귀엽게 해서 한 거였고, 지민이 같은 경우는 아씨, 그 마스크 하나 걸쳐 놓는 게 신의 한 수였어요. 좋았어요. 그러니까 산에 눈 부분은 이제 하트 뿅뿅으로 가가지고 사랑에 넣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제 지금의 현실을 뭔가 좀 이제 잘 반영한 것 같이 마스크를 딱 해놓으니까 더 재미있게 연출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박수민, 아, 얘였네. 수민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호치키스를 약간 이제 주둥아리에 있는 부분 그거 같이 좀 연출을 한 거지. 테이프 두 개 딱 놓으면서 눈으로 하고 호치키스를 스탬플러를 이 부분으로 좀 활용을 한 거죠. 그쵸? 그러니까 스탬플러의 요 큰 부분을 보는 친구도 있고, 아까 어떤 누구였죠? 요렇게. 여기 서영이 같이 안에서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포착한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다 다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작품을 보면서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은우! 아, 은우. 은우는 심지어 작품도 되게 빨리 제출했던 친구로 선생님이 기억을 해요. 거의 수업 듣고 몇 시간 안 돼서 바로 해서 올린 것 같던데, 은우가. 그쵸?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변기 위에 <laughs> 휴지를 어울려 놓으니까 개구리 같아, 개구리. 그 다음에 이제 그 뚜껑 아래 살짝 벌려지는 그 공간이 이게 입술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고, 아주 아주 잘했어요. 어플로도 이제 비율 없는 부분 블러 처리해가지고 좀 잘했어요. 그쵸? 얘랑 비슷한 거 한 친구 또 있었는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누구였더라? 뭐 어쨌든 있어요. 어떤 여학생이 한 걸 선생님 기억은 하는데, 누구 정확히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 여러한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은우가 제일 빨리 하고 좀 그래도 잘 찍어서 대표로 좀 가져왔으니까 여기 선정 못됐다고 너무 낙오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다른 친구들도 충분히 잘했습니다. 넘어가고, 민서도 좀 늦게 내서 선생님이 기억을 하는데, 근데 너무 그래도 먹다가 너무 기특해서 선생님이. 이게 연출을 일부러 하고자 했는지 아니면은 이제 이게 먹다가 기억이 나가지고 아 맞다 이거 해야 되지 해가지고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후자였다면은 먹다가 기억이 났다고 하면은 너무 선생님이 기특해가지고 먹는 그 귀한 시간에도 미술 수업 해야 된다라는 그런 그 기억을 해놨다라는 게 선생님이 너무 고맙고 기특해서 이렇게 좀 갖고 왔어요. 야무지게 계란 두 개 다 먹었겠지? 이게 뭐야? 쫄면인가? 쫄면인가 아니면 비빔국수인지는 잘 모르겠네. 이렇게 해봤고, 그 다음에 대상, 영예의 대상. 오늘의 대상은 선생님 3명을 선정했어요. 근데 전부 다 아마 남학생인 것 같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대상. 진짜 깜짝 놀랄 거야. 김지우. 아, 얘 여학생 같은데? 지우, 그치? 응, 얘다. 아, 예시로 약간 보여줬던 그 작가의 작품에서도 비슷한 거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무슨 애니메이션에 보면 얘들아, 무슨 외계인 중부 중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이 있잖아. 그 모양 보이니? 그치. 이게 걸려져 있는 부분이 눈, 그 다음에 이제 지퍼가 이렇게 표정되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퍼로 인해 축 늘어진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 우리 인중, 여기 이제 그 부분 있죠. 여기. 그치. 그 부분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짱이야. 지우 너무 짱이었어. 진짜 잘했습니다. 그래서 봤고, 그다음 다음 거는 우리 필영이. 아, 필영아. 야, 진짜 필영이. 필영이 니가, 아, 필영이 진짜 잘했어, 이번 거. 아, 나 깜짝 놀랐다, 솔직히, 필영아. 아, 강아지 모양 보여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맨날 쓰는 건데, 이거 필영이가 이걸 보고 이거에 맞춰서 너무나 훌륭한 각도로 잘 찍어냈어. 아, 진짜, 진짜 완전 최고. 온수, 냉수 되는 거 부분이 이제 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코, 강아지의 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이제 물이 나오는 그런 밑에 부분이 있죠. 그게 약간 이빨 같기도 하고 했는데, 아, 너무 재밌고, 진짜 너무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아, 필영아, 이거 내 선생님이, 너네 담임 선생님, 방경표 선생님한테 내가 자랑했잖아. 이렇게 정필영이가 이번 수업에서는 완전 대상에 뽑힐 만큼 진짜 잘했다고. 다른 선생님한테도 되게, 되게 진짜 자랑 많이 했잖아, 선생님이. 필영이, 아, 진짜 너무너무 잘했고, 앞으로도 내가 좀 기대했으면 좋겠는데, 잘해주시길, 알지? 파이팅. 자, 넘어갈게요. 이 다음에는, 선생님이 예전에도 기대했던 우리 민기가 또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학년 2반의 송민기 학생이 <laughs> 이어폰인데 이거 무표정한 거야. 이게 하나 더 있거든? 보여줄게, 바로. 화난 이어폰. 짱이지. 와, 그러니까 이어폰을 이렇게 넣으니까 눈썹이 이렇게 화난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 같은 요걸 연출을 했고, 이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어폰을 수평으로 맞춰 놓으니까 무표정한 이어폰을 이렇게 펼쳐놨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민기가 민기했다. 아, 진짜. 그래서 너무나 잘했고, 또 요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리뷰할 우리 시간이 있을까 잘 모르겠네. 우리가 이제 온라인 계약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고, 등교 계약하는 거가 우리 2학년 같은 경우 5월 27일인가요? 5월 마지막 주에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마 마지막 과제로 하나는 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과제 나간다고 또 너무 아쉬워하지 마라. 너무 부담되는 건 아닌데, 물론 알아. 여러분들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과제도 되게 많이 있는 거긴 한데, 그 과제 기간을 이후에는 조금 한 2주 정도로 해줄 테니까, 선생님이 또 요렇게 그래도 선생님 욕심으로는 여러분들이 작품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같이 리뷰하는 시간을 너무나 갖고 싶어가지고, 나만의 너무 욕심인가 좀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포기하고 싶진 않네. <laughs> 이게 선생님들 진짜 너무나 소중하고 여러분들 작품이랑 이렇게 1대1로 만나보는 시간이 사실은 계약하고 나서 등교 계약했을 때는 그렇게 마주하는 시간 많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제출하는 거 보면은 진짜 하나하나씩 정말 못해도 5초, 10초 이상은 항상 이렇게 바라보고 이제 좀 이렇게 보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선생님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라서 조금 더 갖고 싶은 마음은 있긴 한데, 어쨌든 선생님이 너무 좀 얘기가 좀 많이 길어졌네요. 이렇게 했으니까 남은 시간에도 우리가 조금 여러분들 지금 하는 만큼만 좀 잘해서 제출해줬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 만날 거니까 건강하게 절대 아프면 안 된다. 아프면 또 이제 그거 다 못 나온단 말이야. 다 이제 집에 돌아가서 또 자가격리하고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무조건 아프면 안 되고 우리 건강하게 미술실에서, 아, 미술실에서 못 보겠다. 교과실에서 못 보니까 교실에서 우리 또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여러분들 과제 이렇게 너무나 잘 제출해서 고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안녕.